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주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씀을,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
내가 반드시 요셉의 아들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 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 사, 사렙다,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낭떠러지까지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 시험 받으셨던 예수님께서는 오늘부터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데요. 어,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 사역의 시작점에 어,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 오셨는데, 어, 사실 이때 처, 에, 지금이 완전 첫 사역은 아니고 예수님의 어떤 사역적인 그 일정표로 봤을 때, 어, 앞서서 가버나움에서의 시간이 한번 있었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그 저기 가나의 올인, 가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 혼, 혼인잔치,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그 본문이 있거든요. 그 본문 다음에 가버나움을 떠나서 지금 나사렛으로 잠시 들어오신 상황입니다. 어, 그렇게 나사렛으로 잠시 들어오셨는데, 어, 여러분 나사렛이, 어, 예수님에게 어떤 동네입니까? 어떤 동네죠? 예수님의, 어, 육신의, 어, 그 예수님은 어차피 하늘에서 오셨으니까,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고향은 진짜, 진짜 고향은 하늘이시겠지만 육신의 어떤 고향 땅 아니겠습니까? 어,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어, 태어나신 것은 아니지만 실제적으로 많은 시간들을 그곳에서 자라면서 어린 시절들을 보내셨으니 사실상 고향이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어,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어, 주님의 은혜를, 어, 은혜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어, 이런 예수님의 선언은요, 분명히 그 나사렛 사람들에게 충격적이었는데요. 어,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분명 그들은, 어, 그 말씀을 듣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나사렛 주민들은, 어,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어, 놀랍게 여겼다는 언급이 있거든요. 어, 이 놀랍게 여긴 반응이 무엇 때문에 나오는 겁니까? 와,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런 말씀을, 저, 저런 말을 전하지? 라고 하는 이런 반응이, 여러분, 어, 그 반응 자체는 사실 나쁘지 않죠. 아, 굉장히 긍정적이고, 아, 아, 그런 말, 이 말을 들으니까 내가 마음이 좀, 좀 어떻게 보면 동한다라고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참 안타깝게도, 어, 이것이 그들에게 은혜 받고, 그들이 은혜 받고 돌이키는 것까지는 이어지지 못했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어, 그 이유, 어, 그들이, 어, 분명히 이 말씀에 대해서 놀랍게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그들에게 은혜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그렇게 그 확, 확장되지 못했던 것, 이어지지 못했던 것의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여러분, 나사렛이 어떤 동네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 예수님의 육신의 고향 땅입니다. 유-, 고향 땅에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다 보내졌죠. 그러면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어? 저 예수 아니야? 그런 반응이 나오겠습니다. 그런 반응이 나오면 어떻습니까? 이미, 이미 자, 자신의 어떤 과거들이, 예, 예수님의 어떤 과거들을 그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예수 옛날에 저랬고 저랬고 저랬고, 아, 뭐 소, 조금, 조금 불경스러운 말이지만, 어, 예수님 만약에 뭐 어린 시절 때 뭐, 어, 좀 그런, 어, 예, 그 인간적인, 인간적으로, 어, 공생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어린 시절 때 뭐 어떤 연약한 과거들이 있었다 한다면 그 과거에 대해서 아, 예수가 옛날에, 옛날에 저 사람이 옛날에 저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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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것들 속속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지금 자기들 앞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전하고 있죠. 이미 자기들의 마음속에 그 예수, 예수님에 대한 어떤, 어, 기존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어렸을 때 예수님의 기억하는 생각, 에, 기억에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다 꽉 차 있는데, 그 꽉 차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간다 한들 그것이 말씀으로 그들에게 들려지겠습니까? 들려지지 않겠죠. 그래서 그들이 분명 놀랍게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로서 그렇게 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말씀을 믿는데 큰 걸림돌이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있습니까? 어, 사실 완전한 사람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신, 어, 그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갖추신 예수님은 사실 우리가 평생 알아도 다 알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부요하고 풍성하시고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엄청나신 분이시죠. 그런데도 우리는 때때로, 어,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예수님이 성경이라는 이 한정적인 이 페이지 안에 있다 보니 성경을 몇 독하고 나면, 성경을 몇 번 쫙 전체를 읽다 보면, 읽, 읽고 났다 보면, 와, 내가 성경을 다 읽었다, 마스터했어, 내가 예수님의 행적 다 알고 있고 다 외우고 있고 이런 일을 하셨고 예수님 이런 분이시고.
이렇게 나에게 이제 예수님은 너무 익숙해 라고 생각하면서 그분에 대해서는 이제 더 볼 것이 없다, 다 알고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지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익숙함이, 이러한 오만이, 이러한 편견이 우리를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예수님을, 복음을, 성경을 피상적으로 아는 데서 끝나게 만드는 것이죠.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그것은 우리의 어떤 마음속에 있는 기존의 생각들을 다 비워내고 그 생각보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실 말씀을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갈 때, 그때 그 은혜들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때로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조차 부인하며 다시 배우기를, 항상 다시 배우기를 결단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러니 알려주십시오. 주님을 더욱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직 이러한 겸손의 순종이 우리를 더 깊은 은혜로 끌고 갈 줄 믿습니다. 내가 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 그 익숙함이, 이 교만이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받, 은혜를 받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데 어, 큰 장애물이 됩니다. 내가 다 안다. 그래서 더 볼 것이 없고 이제 더 기대할 것도 없다. 이거 말고 다른 걸 달라. 이거 내가 다 알고 있는 건데 또 다른 거 새로운 거 없냐? 다른 이야기, 좀 새로운 이야기를 좀 들려달라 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다 그런 측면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이 지면에, 이 성경이라는 지면 안에 한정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정적인 하나, 한정적인 분량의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어제도 새롭고 오늘도 새롭고 내일도 새로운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죽어있는 글자로 적혀있는, 죽은 글자로 적혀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도 내가, 내가 복음을 다 안다, 라고 그렇게 성경에 대해서 많이, 많은 것을 이제 안다라고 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잠시 잠깐 접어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이러한 자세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다 알기 때문에 이제는 복음 말고 다른 걸 들어야 합니까? 다른 걸 또 이미 여러 번 들은 본문이기 때문에 이 본문을 통해서 더 이상 새롭게 배울 것이 없는 것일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 말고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으십니다. 예수님만 알아가는 것만 해도 우리에게는 차고 넘친다는 사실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는 이 하나님, 이 말씀에 기록된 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갑니다. 그러나, 그러나 어, 이 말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교만거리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어, 성경을 다 안다는 교만에 사로잡혀 있으면 오늘 본문이 주는 은혜, 새로운 은혜를 발견할 수가 없는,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네, 오늘 말씀에, 오늘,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나사렛의 주민들의 모습이 딱 이랬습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가 어, 이 기억하면서 어, 여러분 말씀을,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어, 여러분 말씀 앞에 겸손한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다 보았고 예수님의 그 집안을 다 안다고 하는 그 사실에 매여서 내가 과거에 저 사람의 과거, 저 사람이 어떤 어떤 일을 했는지 다 알고 있는데, 아, 저기서 지금 저런 얘기하고 있네. 하, 제가 안 저, 제가 옛날에 안 저랬는데, 저, 저런 애가 아니었는데, 그런 생각들로 꽉 차서 예수님이 전하는 그런 말씀에 지금 관심이 있습니까? 관심이 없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 사, 그런데 사실 그들의 상황으로 보면 분명히 이 사실 그들이 말하, 말하고 있는 어, 예수님, 예, 저 예수 옛날에 저런 사람이었어, 저런 사람이었어 라고 하는 거 사실 틀린 말 아니죠. 그들이 기억하고 있는 것이고 그들이 사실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팩트, 팩트입니다. 분명히 틀린 말 아닌데 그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전부가 됩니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나사렛에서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서 그렇게 성장을 했지만 이것이 예수님의 정체성의 전부가 아니죠. 예수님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렇게 나사렛에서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로서 성장했지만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그 사실을 그들이 몰랐던 것이죠. 몰랐는데 근데 그들에게는 인간 예수님에 대한 부분만 전부로서 그렇게 그들 마음속에 이미 선입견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예수님의 신성이 등장했을 때 그 진짜 참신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그렇게 은혜를 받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입으로 선포되어지는 복음 앞에서 나사렛, 나사렛 사람들의 그 익숙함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은혜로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완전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걸림돌이 오늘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어, 듣고 읽고 쓰기까지 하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을, 새기는 이것이 혹여나 혹여나 우리 가운데 성경에 대한 편견이 되어서 어, 편견이 되어서 우리를 어, 말씀 앞에 교만하게 만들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이하를 보니까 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극렬하게 배척합니다. 어, 예수님을, 예수님이 더 이상 그곳에 머물지 못하도록 할 정도로 완전히 낭떠러지로 밀어서 넘어뜨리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극렬하게 배척했습니다. 물론 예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진 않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 앞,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기보다는 어, 어떤 사실적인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엎, 엎드리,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린 것이 아니라 막 어, 평가하고 비판하고 비뚤어진 마음으로 불순종하는 그런 마음들이 말씀 앞에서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어, 비, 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 앞에 그런 반응들이 어, 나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 잠시 잠깐 다 내어놓고 어, 말씀 앞에만, 어, 말씀 그 자체에만, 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가라라고 하시는데 그 가라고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어, 지금 가는 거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무슨, 아, 지금 아니겠지 아니겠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뭐 예를 든 겁니다. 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 하나님 말씀을 봤을 때, 아, 지금 나에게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구나 라고 그렇게 깨달아 바로 반응할 수 있는, 즉각적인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오늘 본문에 나사렛 사람들은 어, 그 자신들의 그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향, 예수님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어, 예수님을 깨닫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도움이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걸림돌로 작용하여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온전히 은혜를 누리며 받아들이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는 혹여나 그런 삶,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 이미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혹여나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하고 있고 이런 모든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의 어떤 측면들이 어, 우리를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게 하는데 어, 방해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게 하여 주옵소서. 어, 하나님 앞에, 어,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 어제 내가 이 말씀을 봤는데 어제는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은 이것이 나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 또 내일은 또 어떤 말씀으로 날 새롭게 하실까요? 하나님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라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그렇게 반응함으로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교회를 위해서 또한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